Apple Music에서 정국의 profile 사진 바꾸었는데 아미들은 혹시 새 mixtape 공개 준비할 거 아니냐고 의혹을 했습니다. 전에도 국이 새 mixtape 준비하고 있다고 했으니 지금 팬들은 난리납니다. 모든 아미들, 빅히트 측의 공식적인 공지 기대하고 있습니다. 한편 방탄소년단이 삼성전자 갤럭시 스마트폰을 또 한 번 지원 사격합니다. 사흘 앞으로 다가온 갤럭시 S21 시리즈 언팩 행사 출연을 시사한 것. 갤럭시 S21 시리즈 BTS 에디션 출시 여부에도 관심이 쏠립니다. 삼성전자는 지난 10일 뉴스룸과 공식 SNS 계정에 갤럭시 BTS와 함께 모든 순간을 더욱 빛나고 특별하게라는 제목의 게시물을 올렸습니다. 해당 게시물에서 삼성전자는 반가운 뉴스. 2021년에도 삼성전자는 BTS와 더욱 긴밀한 파트너십을 통해 여러분의 일상을 특별하게 만들어줄 새로운 모바일 경험을 제공할 BTS 멤버들의 뒷모습과 함께 1월 14일 매일을 특별하게라는 갤럭시 S21 언팩 슬로건이 새겨진 티저 이미지 한 장도 공개했다. 오는 14일 열릴 갤럭시 S21 언팩 행사에 BTS가 출연할 가능성을 시사한 것입니다. 삼성전자는 지난해부터 BTS와 손을 잡고 다양한 마케팅을 펼쳐오고 있습니다. 지난해 2월 열린 갤럭시 S20 언팩 행사에선 BTS 멤버 뷔가 갤럭시 버즈 플러스를 착용한 영상이 공개된 바 있고, 그해 9월에는 갤럭시 S20P 언팩 행사 이후 제품에 대한 감상평을 내놨습니다. 특히 갤럭시 S20P 언팩의 배경음악에 BTS의 히트곡 다이너마이트가 활용되기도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갤럭시 S20 플러스 5G 모델에 한해 이른바 BTS 에디션도 출시했습니다. BTS를 상징하는 보랏빛 색상을 입힌 폰으로 후면 카메라 부분에 퍼플 하트가 새겨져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에디션 전용 테마, BTS 멤버들의 포토카드 스티커도 포함해 공식 출시 직후 1시간 만에 초도 물량이 완판된 바 있습니다. 일각에선 삼성전자가 BTS와의 파트너십 지속을 공언함에 따라 갤럭시 S21 BTS 에디션 출시에 대한 기대감을 키우고 있습니다. 다만 갤럭시 S20 BTS 에디션의 판매 실적이 예상보다 크게 부진했습니다. 갤럭시 S20 BTS 에디션은 국내에만 10만 대 물량이 배정됐지만 절반도 채 판매되지 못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